유로가 뭐길래 유로의 가치가 상승한다고 기축통화인 달러의 가치를 내리는 것일까? 유로가 뭐길래? 그러면 유로가 뭐길래 달러를 내리느냐를 알기 위해서는 우리가 뭘 알아야 되냐면 달러 인덱스라는 걸 알 필요가 있어요. 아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다시피 이 차트는 달러 인덱스 선물 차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달러 인덱스 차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달러 인덱스는 뭐길래? 자, 이제 사전적 의미를 한번 보자면 달러 인덱스라는 것은 유로, 엔, 파운드, 캐나다, 달러, 스웨덴, 크로나, 스위스, 프랑 등 경제 규모가 크거나 통화 가치가 안정적인 6개, 아까 말씀드렸죠. 6개의 통화를 기준으로 산정한 미 달러의 가치를 지수화한 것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뭐 좀 생소하게 스위스와 스웨덴 생소하네 라고 얘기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네, 이거 왜 이거지? 캐나다까지는 그래 인정. 뭐 미국 옆에 있으니까. 근데 왜 크로네와 스위스 프랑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들이 스위스와 스웨덴이 상대적으로 뭐 경제 대국이다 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통화 가치가 안정적인 거기 때문에, 안정적이어서 달러의 가치를 비교 분석하기 좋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너무 유동성이 크면 달러의 가치를 정복시키기가 비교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안정적인 통화입니다. 그래서 그 비중을 어떻게 하느냐? 그 비중을 각국의 통화 비중은 그 경제 규모에 따라 결정이 됩니다. 유로가 57.6%입니다. 엄청난 메이저죠, 메이저. 2분의 1 이상이 유로로 이제 평가가 되고요. 그 다음이 엔, 그리고 영국 파운드 11.9%, 캐나다 달러가 9.1%, 그리고 스웨덴 크로나 40.2%, 스위스 프랑 3.6입니다. 이거 다 더하면은 100이 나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6개의 통화를 비교 분석해서 달러 인덱스의 지수화를 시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게 처음 시작했던 게 1973년입니다. 1973년 3월에 처음 시작했어요. 그때 당시 달러의 가치를 100으로 뒀고요. 그 100으로 둬서 그 이후에 이제 그 기준점 변화를 나타내는 건데, 예를 들어서 지금 현재 달러 인덱스는 93.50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93.50이라는 것은 우리가 이 지금 1973년 3월보다 약 한 6.5포인트가량 하락했다. 이걸 이제 지수화시켜서 한 6.5% 정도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기준입니다. 1973년 3월에 달러의 가치가 기준점이 돼서 지금의 현재의 가치와 변화가 있는 거죠. 1973년 때 미국 달러의 가치가 어땠을까요? 엄청났습니다. 그때 당시 유로존도 없었고요. 그때 당시에 뭐 엔화가 좀 치고 올라오긴 했지만 사실 말도 안 돼, 그 미국과 비교도 안 됐고요. 중국은 사실상 거의 뭐 원시시대, 지금에 비하면 원시시대라고 볼 수도 있겠죠. 우리나라는 그때 당시에 이제 아직까지 국내 총생산이 국민 소득이 아마 한 1000불 미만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973년 3월은 달러의 가치가 정말 최절정에 있는 그 순간이죠. 그 순간에 비해서 지금은 약 한 6%가량 떨어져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답 나오죠. 답 나오죠. 이것을 결정하는 거에 57.6%가 유로입니다. 이것을 결정하는 57.6%가 유로고요. 이로 인해서 유로의 가치 변화가 달러의 가치에 크게 영향을 줬기 때문에 유로가 상승하니까 달러가 하락한 거죠. 유로가 상승한 이유는 뭐예요? 이 상승은 지금 뭐 때문에 일어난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유로의 경제 회복 기금 때문에 지금 상승이 됐고요. 실질적으로 약 170조 원 가까이가 지금 시장에 투입될 예정이라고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이걸로 인해서 지금 유로의 가치가 꽤 올랐고요. 근데 이것도 웃긴 게 뭐냐면 원래 양적 완화라는 건 뭡니까? 시장에 돈을 풀면 그만큼 양적 완화로 유통량이 늘어났으면 유로의 가치가 떨어져야 정상이잖아요. 그럼 이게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게 떨어져야지 맞는 거죠. 근데 올라간 이유가 뭐예요? 올라간 이유는 바로 기대감 때문에. 이 기대감 때문에 유로가 상승한 거죠. 왜 상승했어요? 경제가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까지 지금 보시면은 유로는요, 사실 뭐 좋지 않았습니다. 과거의 영광을 다 잊어버리고 지금 이게 고점을 생각하시겠지만 이게 고점이 아닙니다. 올려보시면은 유로가 한때 1유로로 달러를 지금 보시면은 이게 수치가 뭐냐면 1유로로 1.5불을 살 수 있다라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걸 더 넘겨보시면 이게 옛날에 1.7, 1.8까지도 올라갔을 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1유로로 얼마나 살 수 있어요? 1.8불을 살 수 있다라고 합니다. 엄청나죠. 장난 아니죠. 그만큼의 유로의 가치가 엄청나게 높았었는데 어쨌든 그 과거의 영광 다 버리고 지금 어디입니까? 바닥을 쳤죠. 그나마도 1달러와 1유로가 비슷해 똑같아지는 그 상황에서 반등은 했어요. 지켜는 냈어요. 그래도 아, 자존심이 있지 어떻게 1유로를 1달러에 바꾸느냐 막 이런 식의 막 얘기가 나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유로가 살아나면서 지금 잠깐 반등했다가 2017년 반등했다가 다시 이제 어림없지 이러면서 하락했는데 어쨌든 유로의 가치가 올라가고 내려감에 따라서 달러의 가치가 변하는 건데 이 하락을 이어왔던 이유가 유럽의 재정 상황 때문에 그랬죠. 재정 상황. 유로 재정 상황. 자, 우리가 유럽이 겪은, EU가 겪은, 이제까지 역사적으로 겪은 상황들을 한번 쭉 한번 나열해볼게요. 멀지 않은 미래부터 한번 봅시다. 그리스의 재정 위기가 있었죠. 일단 그리스 재정위기가 2010년부터 진행을 해가지고 2018년에 실질적으로 부도가 났습니다. 1030조 원의 기금이 합의가 돼가지고 1030조 원을 빌려줬습니다. 거의 무이자로 빌려줬어요. 일단은 그리스가 완전 갔습니다. 이탈리아의 재정 볼까요? 그 이탈리아 GDP 수준을 보자면 이탈리아가 나름대로 그래도 GDP적으로는 좀 뛰어났던 국가였었는데 이게 점차적으로 국내 총생산이 점점 더 <laughs> 줄어들고 있는 추세예요. 이탈리아 너마저? 약간 이런 생각이죠. 그러고 나니까 이제 남은 건 뭐예요? 프랑스랑 독일밖에 없죠. 그리고 프랑스, 독일 또 뭐가 있었죠? 영국이 있었습니다. 영국이 있었는데 영국 유로 어떻게 됐습니다? 영국이 탈퇴했죠. 영국이 작년에 대국민 투표를 통해서 EU를 탈퇴를 했고요. EU를 탈퇴하면서 1년의 유예기간을 줬었는데 이제 올해 말에 실질적으로 유로 연합을 완벽하게 이탈한다라고 합니다. 지금 그러면서 지금 유로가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아주 그냥 이렇게 내려옵니다. 이렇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때 한번 그리스 이게 재정위기 터졌을 거예요. 그리스 재정위기 한번 터졌을 거예요. 브렉시트 한번 터지고요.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았었죠. 어쨌든 간에 뭐냐면 유로가 상승하면서 이번에 달러의 가치를 떨어뜨리는 거죠. 이제 유로가 상승하는 이유는 뭐죠? 기대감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달러 인덱스는 상대적 가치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상대적 가치. 결국에 이 가치들이 변화함에 따라서 달러의 가치가 크게 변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고요. 상대적으로 뭐 경제 규모가 줄어들었다 이건 아닙니다. 미국 경제는 지속적으로 경제 규모가 늘어나고 있어요. 거기에 비해 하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국가들도 더 경제 규모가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73년도에 워낙 미국의 달러가 이렇게 높았습니다. 진짜 다른 나라들은 엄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미국의 화폐 가치가 높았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보면 내려오고 있는 건 좀 당연한 수준일 수도 있고요. 매번 트럼프가 하는 말이 뭡니까? 아, 달러 너무 높아. 달러 왜 이렇게 달러가 고평가되어 있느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말이 얼뜻 어떻게 보면은 좀 공감이 되는 부분일 수도 있는 게, 73년도 3월에 100포인트라고 한다면 사실 지금은 조금 내려와야 될 정상 아닙니까? 왜냐면 경제 평준화가 어느 정도 이루어졌는데요. 그러니까 그게 어느 정도 가능한 일이라고, 달러가 더 내려오는 것도 가능한 일이라고 보고는 있습니다. 어쨌든 지금 현재 달러는요, 93.50포인트의 지지선은 맞닥뜨리고 있지만 이걸 뚫고 내려오면 92포인트까지 내려올 확률도 있고요. 그에 따라서 유로와 그리고 금의 가치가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영향도 있다라는 부분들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